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 금요일 지혜로운 QT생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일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사 절 말씀이고요. 고등부 운동원들은 보내드린 카톡 이미지 참고하시면서 함께 말씀 나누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의 원수를 친히 보복하시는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이 유다에 대한 징계의 도구로서 바벨론을 사용하셨지만 그것은 바벨론이 유다보다 더 거룩해서 어떤 면이 뛰어나서 그들이 더 의로웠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때에 맞는 하나님의 도구였을 뿐이죠. 그런데 징계를 당하는 유다는 하나님의 이러한 방법과 마음을 알 리가 없었습니다. 그저 우리보다 더 악한 바벨론이 승승장구하는 것을 바라보며 유다는 절망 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는데 계속해서 회개만 해야 한다면, 징계만 받아야 한다면 이보다 더 서러운 일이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소망을 알려주기 위해 바벨론은 꼭 멸망해야 하는 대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향한 단호한 계획을 알려주십니다. 바벨론이 파멸하는 소리가 벌써 들린다고 하시고 또한 바벨론을 멸망시킬 나라가 준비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자신들의 힘으로 승리를 이루었다고 여기며 승리와 교만에 도취된 바벨론을 영원히 잠들게 하시고 그들의 모든 수고를 헛되게 만들 것이라고 강조 또 강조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잊지 않으시고 사랑하시며 여전히 언제나 그들의 편이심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이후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 바벨론 멸망의 예언들을 한 권의 책으로 만들게 되는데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소환될 때 그곳에 함께 수행원으로 가게 된 스라야에게 이 책을 맡깁니다. 그리고 그에게 두 가지를 지시합니다. 첫 번째는 바벨론으로 가서 이미 일 차, 이 차에 걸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자들에게 이 책을 읽어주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은 멸망할 것이고 유다는 풀려날 것이라는 확신을 그들에게 심어주라는 의미였습니다. 두 번째는 그 책을 돌에 매어 유브라데 강 속으로 던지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소위 선지자적 행위, 행위 예언을 하라는 말입니다. 바벨론이 장차 강에 던져져 가라앉는 책처럼 가라앉게 되고 다시는 일어서지 못할 것이라는 시각적인 예언입니다. 포로된 자들 중에 누군가는 이 모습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때를 소망 중에 기다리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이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 반복하고 강조하실수록 유다에게는 위로와 소망이 커져갑니다. 유다에게 주시는 최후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라는 이 메시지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이 말이 오늘을 살아가는 나에게 위로와 소망이 된다면 나는 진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을 살아가며 마주하는 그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하시는 내 편이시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임을 믿으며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믿으며 살아갑니까? 어떠한 상황이 닥쳐와도 그 가운데 분명한 하나님의 일하심과 계획이 있음을 믿으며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왜 나보다 더 악한 자들이 승승장구하며 살아가는 세상이냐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유다에게 최후 심판의 말씀을 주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 나의 분깃이 되시는 하나님, 모든 일에 하나님의 자녀인 내 편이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경험하는 은혜가 가득한 고등부 운동원들의 삶과 신앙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혜로운 큐티생활 이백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영상을 찍은 지 벌써 이백 번째이네요. 언제 숫자가 이렇게 많아졌나, 함께 말씀을 나눈 지가 꽤 오래되었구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준비하게 된 큐티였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이백 번째 말씀 영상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다 백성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소망을 알려주기 위해서 꼭 멸망되어야 할 대상은 누구였나요? 두 번째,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책을 스라야에게 전해주며 그에게 어떤 두 가지 일을 하라고 했으며 그것은 각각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나요? 세 번째, 오늘 나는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믿으며 살아가고 있나요? 아니면 악인들이 더 승승장구하며 살아가는 세상이냐고 불평하며 하나님을 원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연약한 나의 믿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께서 내 편이 되심을 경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내가 이 사실을 확실하게 믿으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달라는 기도문을 적어보세요. 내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에는 온 오프라인 모닥불 기도회가 있습니다. 모두들 마음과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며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새롭게 시작된 새학기 기도로 함께 시작합시다. 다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일에 만납시다. 샬롬.